아, 이거 영 이상하네. 이 데이터도 지우고 이 데이터도 지우고 아주 다 조작을 해야겠어.
당신을 연구윤리 위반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아니, 왜 그러십니까?
당신은 도피권을 행사할 수 있고 지금부터 한 모든 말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아니, 아니 왜, 왜 그러십니까?
가시죠.
조교, 내일까지 사만 팔천 번 실험시켜놔. 거기서 좋은 데이터 골라야 되니까.
지금부터의 취조 내용은 모두 녹화될 것입니다. 이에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로버트 밀리컨 본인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천구백구 년부터 전자 기본 전하량 측정 실험을 수행했고 천구백십삼 년에 On the Elementary Electrical Charge and the Avogadro Constant에서 대한 이에 대한 측정 결과를 발표한 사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 테이블 본인 손으로 직접 작성한 거 맞습니까?
제가 직접 작성했습니다.
이것 역시 본인이 직접 실험한 결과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테이블 이십이 뭔가 값이 예쁘네요. 어떻게 이렇게 전하량을 유니폼하게 뽑은 거죠? 손으로 실험한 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장난해요? 다른 데이터는 다 어디 갔어요? 당신 손은 Gaussian 아닙니까? 밑에 scatter plot도 지금 distribution 이상한데? 이 정도면 거의 R square가 그냥 소수 네 째짜리까지 굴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그만큼 과학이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저는 자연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죠. 아름다운 자연은 그에 맞는 대답을 내놓았을 뿐입니다.
나오시겠다. 교수님, 마지막 기회입니다. 당신의 논문은 정말로 청명합니까?
청명합니다. 저는 실험에서 나온 데이터를 그대로 적었을 뿐입니다. 과학에서 중요한 발견을 실현한 것이죠. 너무나도 기쁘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엄청난 발견을 했습니다.
최근에 당신의 연구 노트가 발견되었습니다. 데이터를 꽤 많이 지웠더라고요.
지금 밀리컨 교수의 연구 노트를 입수했습니다.
뭐, 어, 뭐죠? 지운 흔적이 있는데? 아니, 추세선이랑 그냥 붙어있는 애들만 냅둬줬잖아. 이게 뭐야? 그럼 당신이 과학자입니까? 당신이 생각하는 값이랑 안 맞는다고 지금 막 지운 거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어, 틀렸어요? 대답해 보세요, 밀리컨 씨. 아니, 값이 잘 나왔으니까 망정이지. 당신이 계산한 비전하량 값이 이상한 값이었으면 어쩌려 그랬어요? 실제 지금 측정되고 있는 비전하량 값이랑 당신이 측정한 값이랑 오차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오차가 계속 측정 거듭하면서 당신이 시작했던 값으로부터 점점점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사람들이 그냥 당신이 잘못 측정한 거 아, 맞겠다 생각하고 거기다 맞춰준 거예요, 값을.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된 전하량 값 나왔는데 당신 쪽으로 조정을 한 거지. 그럼 당신 과학자입니까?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이제부터는 밀리컨이 실제로 했던 실험과 데이터 조작, 그리고 영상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드리고 이것이 연구윤리 위반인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름방울 실험이란 천구백구 년 로버트 밀리컨과 플레처가 수행한 실험으로 전자의 전하량, 즉 기본 전하를 측정한 실험입니다. 미세한 기름방울에 전하를 떼게 한 뒤 전기장에 걸린 공간에서 기름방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관찰해 전하량이 최소 단위가 있는 물리량, 즉 일정한 단위로 불연속적으로 존재하는 물리량이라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이 사실은 이후 현대 원자 모델 그리고 전자 이론의 기초가 됐습니다. 오른쪽 아래 계신 분이 밀리컨입니다. 천구백이십삼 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실험 조작의 진실은 밀리컨이 실제로 실험을 해서 얻은 데이터는 백사십 건이 넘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논문에 발표된 데이터는 그거보다 훨씬 적은데 결과가 불규칙하거나 이상하다고 판단한 데이터를 모두 제외했기 때문입니다. 결과 자체는 정확했습니다. 현대에 밝혀진 전하량과 일 퍼센트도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데이터 선택 과정에서 투명성이 결여되었습니다. 오늘날 기준으로 보면 분명한 연구윤리 위반에 해당되었습니다. 해당됩니다. 이것이 고의적인 연구윤리 위반, 즉 데이터 조작인지는 논란의 대상입니다. 실제로 실험 과정에서 실수를 했거나 명백히 데이터가 잘못된 경우에만 제외했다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과학의 진실성과 윤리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밀리컨은 분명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가 완벽한 연구윤리를 가지고 실험을 했다고 볼 수는 없겠죠. 연구 결과뿐 아니라 과정의 정직성과 투명성도 중요합니다. 또 우리는 역사 속 위대한 과학자도 비판적이고 균형 잡힌 시각으로 바라보는 태도를 가져가겠습니다.